오렌지 주스 줄까? 안 돼, 나, 나 통풍, 통풍남 해줄게.
아니. 퐁퐁. 맨 처음에 찍는 걸 깜빡했어. 다 먹고 찍네. 신마 여기서 꺼내야겠다. 와우. 맛있어? 개 맛있어?
나 먹어 먼저.
Good이야 good. 빙수.
We miss you too.
응?
Jian, Jian.
지안.
We have you in room 415 today.
Four and five.
네.
Level 4, one key there, one key at the back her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이게 무슨 일이야? 니퍼에서 듣던 걸 또 듣네. 무슨 일이야? 알림 소리 꺼졌다.
아니야, 계속 들려.
아, 그래? 잘못된 거 아니겠지?
그러니까 밥 먹었니? 아니 안 먹었어요 하니까 나 땀, 짬뽕 잘하는데 아는데 가서 같이 먹지.
응. 응.
하루에 250불 주 5일. 근데 원하면은 토요일도 근무 가능.
음.
월요일에 화이트 카드를 따니까 일을 못 하잖아.
응.
그래서 그거 괜찮냐?
응. 응.
나 화요일부터 일해야 되는데.
응.
아 괜찮대 그냥 내가 나가서 일하면 된대.
너를 왜 이렇게 원해?
<laughs> 일은 아파트에서 하는 거고 그렇게 안 힘들대.
아파트에서 타일?
다른 데는 막 손으로 막 타일 옮기고 하는데 자기들은 기계가 있대. 옮겨줘.
음.
취직 당했어.
취직 당했네, 진짜? <laughs> 너가 하겠다 한 것도 아니잖아.
어, 하겠다고 안 했어.
그냥 밥 먹, 밥 먹으니까
열심히 찾아주는 거야. 자기가 아는 데가 진짜 하나 더 있는데 거기까지 가보자 하면서.
RSA 그냥 아무 데서나 따면 되나?
그 Clear to Work? 거기가 제일 좋아.
퀸즐랜드. 어,
어, 형 바빠? 저, 전화할 수 있어 혹시? 네?
대박!
타일 아마 똥공기 있을걸?
아 진짜?
너가 막 밥 차려주고 해야 돼.
19.5불밖에 안 해.
내가 바- 그리고 문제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에? 신기한데?
과도한 음주는 공연장 내 공연. 시끄럽고 난폭한 행동. 어, 진짜 있네? 아, <laughs> role play가 있어, role play.
와, 개 많아.
와, 대박. 이렇게 새우도 있다? 떡볶이야. 볶음밥. 헐. 대박스. Can I get a one classic hot chocolate with regular size? Thank you.
Just the one?
Yeah, that's it.
Having here or takeaway?
Take away, please.